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바로 어제였죠. 이승우 선수의 K리그 이적 가능성에 대한 소식과 이승우 선수가 왜 무조건 K리그로 와야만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불과 어제 전까지만 해도 이승우 선수가 K리그에 전북현대, 울산현대, 수원삼성, 강원에프씨까지 총 네 개 구단과 연계가 되어 있다는 소식이 국내 팬들 사이에서도 굉장한 화두에 올랐었는데요. 사실 저 역시도 이승우 선수의 K리그 행이 현 시점에서는 무조건 이루어져야 한다고 강력히 주장했었고, 이승우 선수의 K리그 오피셜이 곧 뜨기를 바라고 있었는데 바로 오늘 이승우 선수의 이적 소식이 새로운 국면을 맞이했고 해당 이적 소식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드릴까 합니다. 그러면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이승우 선수는 올 시즌 팀에서 자리를 잡지 못한 이유로 인해 이번 겨울 이적 시장에서 정말로 많은 이적설에 시달렸었는데요. 일단 터키의 괴스테페, 그리고 스페인 이 부 리그의 네 개 구단, 이스라엘 프리미어리그의 두 개 구단, 그리고 K리그의 네 개 구단까지 이적설 뜬 구단 숫자만 합치면 열 개가 넘는, 역시 이래나 저래나 스타플레이어답게 정말 어마무시한 이적설을 몰고 다닌 이승우 선수였는데요. 그런데 바로 오늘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일 스페인 라마시아 전담 기자인 호세 카프데빌라에 의하면 이승우 선수가 포르투갈 프리메라 리가의 포르티무낭시와 임대계약에 연관되어 있다고 알려왔습니다. 또한 포르투갈 현지 언론인 레코드에서도 이승우 선수가 포르티무낭시와의 임대계약에 합의했다고 알려왔으며, 한국의 윙어 이승우가 벨기에 신트트라이던에서 포르티무낭시로 임대되며 알가르베에 완전 이적 옵션을 남겨둔다. 포르티무낭시는 스포르팅의 곤살로 플라타 임대 영입에 실패하자 이승우에게 관심을 보였다 라면서 원래는 곤살로 플라타를 노렸던 포르티무낭시가 차선책으로 이승우를 타겟팅했다고 알려왔습니다. 사실 제가 어제 주장한 이승우 선수가 무조건 K리그에 와야 하는 이유로 가장 크게 꼽았던 이유 중 하나가 유럽의 이적 시장이 현지 시간 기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삼십일일자로 마감이 되었기 때문에 이승우 선수의 유럽 내 이적 가능성이 사라졌고, 그래서 이적 시장 기간이 아직 한 달 정도 남아있는 K리그로 이적해야만 경기를 뛸 수 있다, 뭐 이런 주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포르투갈 리그로의 이적이 이적 시장이 닫혔음에도 가능한 이유가 무엇이냐면, 보통 축구 선수들이 이적 시장을 통해 팀을 옮길 때는 서류 작업과 이적료, 연봉 합의 등 많은 부분에서의 업무 처리를 해야 하는데, 언론들에게 알려지는 타이밍이 실제보다 하루 내지는 길게는 일주일 혹은 그 이상 늦어지기도 합니다. 즉 이승우 선수의 포르티무낭시 이적건은 이적시장 마감 전에 이미 어느 정도 구단과 협상이나 합의 등 이야기가 이루어졌을 것이며, 이승우 선수의 이적 계약은 이적시장이 끝난 현 시점에서 이미 마무리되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아무튼 현재 포르티무낭시가 소속된 포르투갈 프리메라 리가는 유에파 리그 랭킹 육 위에 해당하는 유럽 내에서도 정말 강력한 수준을 자랑하는 리그로 명성이 자자하며, 포르티무낭시의 경우 열여덟 개 팀 중 십사 위에 처져 있는, 특히 열여섯 경기에서 열세 골에 그친 처절한 공격력은 확실히 이승우 같은, 혹은 꼭 이승우가 아니더라도 공격수의 영입이 골 숫자만 봐도 정말 절실해 보이는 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포르티무낭시는 일본의 자본을 수용했던 팀으로 분위기 자체는 신트트라이던과 상당히 유사합니다. 현재 이 팀에는 코키 안자이, 코스케 나카무라 등 두 명의 일본 선수가 이미 이 팀에서 뛰고 있으며 일본 국가대표 나카지마 쇼야가 이 팀에서 맹활약을 통해 에프씨 포르투로 진출한 바 있고 현재 혼다 케이스케의 영입도 포르티무낭시에서 추진 중입니다. 이승우 선수가 일본 자본을 베이스로 했던 신트트라이던에서 자리를 잡지 못했었기 때문에 신트트라이던과 마찬가지로 일본 자본의 팀인 포르티무낭시에서 이승우 선수가 어떻게 자리를 잡을지는 뭐 걱정이 됩니다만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만약에 혼다 케이스케가 이승우 선수와 이 팀에 같이 합류한다라면 이승우 선수에게는 정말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